독자봉도 이렇게 독자봉 올라가는 길이 전부 이제 나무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사람마다 또 이게 호불호가 갈리죠. 계단이 좋다시는 분이 있고, 또 그냥 계단은 너무 힘들어, 그냥 흙길이었으면 좋겠어. 제일 힘든 길들이 그 조그만 그 너덜지대라고 그러죠. 그 돌멩이들이 깔려 있는데 사암층이라고 그러나, 잘 미끄러지기도 하죠. 돌에 돌 밟으면. 그런 길을 내려올 때는 참 조심스럽습니다. 그 한라산도 관음사에서 백록담 올라가는 길은 아주 가파르고 경사지고 전부 이제 언덕길이라서 힘들긴 한데, 거기는 그래도 이제 너덜지대는 없습니다. 그런데 이 성판악에서 백록담 거의 한 3분의 2 지대가 그 잔돌맹이들이 많아서, 그 다음에 또 하늘도 안 보이죠. 나무가 울창하니까 땅만 쳐다보고 내려와야 되는. 그래서 개인적으로 뭐 한라산을 꽤 많이 여러 번, 10번도 넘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했지만, 성판악에서 백록담 왔다 가는 게 좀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차라리 힘들어도 그 관음사 쪽에서 올라가는 게 풍광도 더 좋지 않나, <laughs> 개인적으로는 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 곰솔이라 그래가지고 소나무가 쭉쭉 뻗어 있죠. 저쪽엔 좀 몇 갈래로 갈라져서 올라가고 있는데, 대체적으로 이제 쭉쭉 뻗어 올라가는 게 이제 금강송이라 그래서 강원도 쪽에 가면 아람들이 나무들이 뭐 몇십 년, 몇백 년 된 나무들이 많죠, 그쪽에. 여기는 정상부에 전망대가 있네요. 두산봉처럼. 동쪽, 그러니까 제주의 이제 동쪽을 조망할 수 있는 그런 전망대 같습니다.
하이. 그래도 체중이 많이 빠져서 제가 이제 그래도 과거에 102kg까지 나갔던 체중이 이제 뭐 82kg대 머물고 있으니까 하여튼 이 걷기가 가장 좋은 운동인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. <laughs> 이 제주의 동부해안을 이렇게 두 다리가 데려다주니 얼마나 황홀합니까? 아우, 너무 좋죠. 너무 좋고, 눈이 아주 호사를 누리죠. 다리가 건강하고 심장이 건강하고 하니까, 눈이 건강하니까 두 다리는 열심히 옮겨주고요. 눈은 호사를 누리고 있습니다. 인천 바보의 제주사랑 이야기. 너무너무 행복하네요. 여기서 보니까 시장 섭지코지가 쫙 보이네요. 코지가 이제 곶이라는 뜻이죠. 곶 튀어나온데. 거기가 이제 저쪽에 이제 두산봉에서, 두산봉이 아니고 저 대수산봉에서 정상에 의자에 딱 앉아서 보면 아주 그 밑에 이제 조그만 그 산같이 보이는데 그게 이제 소수산봉입니다. 뭐 확대해서 보시면 이제 보일 거예요. 작게 길 하나 사이를 두고 그 소수산봉, 대수산봉이 있습니다. 저 섭지코지에 그 호텔도 있고, 뭐 한화에서 동양 최대 아쿠아리움을 이렇게 해서 수족관, 테마형 수족관이 있어서 어떤 뭐 좀 가격이 좀 비싸긴 한데 뭐 한여름철 더울 때 시원한 저 에어컨 바람에 그런 어떤 테마 프로그램을 즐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제 저쪽에 일출봉하고 대수산봉 사이에 우도봉이 아주 그냥 잘 보이네요. 너무 좋습니다.
네, 시청자분들도 어차피 뭐 저랑 같이 다니는 거니까요. 그래서 이제 뭐 계속 매일 올릴 거니까 뭐 짤막하게 몇 분짜리라도 올리면서 해서 뭐 어딜 가면은 이제 짤막짤막하게 해서 너무 이제 뭐 오래 10분 이상 하면 이제 지루하시다고들 많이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만 찍어서 그렇게 이제 올려드리는 거로 지금 하고 있고요. 그래서 하다 보니까 연말쯤 가야 아마 제가 올레를 완주하는 건 아마 7월 둘째 주나 셋째 주면 이제 또 한 번의 올레를 이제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꼬닥꼬닥 걸어서 완주를 할 것 같은데요. 영상이 다 전달되려면 아마 내년 봄까지는 계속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팁은 이 올레 한번 이제 완주를 하면은요, 그 다음에는 이 오름을 이제 보통 하나의 오름에 보통 한 네다섯 개씩 이렇게 찍어서 368개 중에 한 사람이 들어가서 올릴 수 있는 게 한 320개 정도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안내해 드리고, 그 다음에 제주도 한라산 둘레길서부터 해가지고 생태숲, 이런 또 소오름 코길, 마흔이 숲길, 뭐 숨비소리길 해서 굉장히 또 그런 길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그것까지 다 하려면 제가 한 20년, 지금 이제 60이니까 20년 동안은 열심히 다녀서 시청자분들께 다 이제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, 점차적으로 지금 뭐 아까도 잠깐 언급해 드렸지만 지금 삼성에서 그 20S 시리즈의 그 화소수가 스마트폰에 내장되어 있는 카메라의 화소수가 1억 800만 화소가 출시가 됐죠. 이제 그 정도면 뭐 해상도 화소수가 좋으니까 뭐 진짜 줌까지 이게 내장되어 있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래서 이게 저는 이제 잘 삼성을 안 쓰는데 삼성으로 갈아탈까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지금 그런 고민을 지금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최근 일주일 동안. 예.